너희들 지금 그건데 이거 불법 자재 사용, 불법 건축. 내가 보니까 이건데.
아니, 판사님, 저는 제 건물이 불법, 싸구려 뭐 그런 거랑은 관계가 하나도 없는 걸로 보고 있었습니다.
아니, 위험한 자재를 사람들 사는데 건물에 이용하는 게 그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알루미늄을 섞어서 사용하면 그게 불연이 됩니까? 불이 안 타요.
아니, 다들 쓰는데 그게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저희만 쓰는 것도 아니고 남들도 다
아니, 그러면 피고인 집에 SMC 쓰실 거예요? DMC 쓰실 거예요? 말해봐요.
안전한 DMC 천장재.
안전한 DMC 천장재.
위험한 자재 알고도 쓰는 게 그게 불법 건축, 불법 자재 사용입니다. 알겠어요, 피고인?
네, 판사님.
한 번만 봐주세요, 판사님. 알루미늄이 고급스러워 보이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얘기하고 나 안 그럴게요, 다음부터는.
다음부터는 안 그러겠습니다. 제 집처럼 건물 짓도록 할게요, 판사님.
아니, 그럴 거면 산에 가서 혼자 살아요, 혼자.
제발요. 제발.
알루미늄이 고급스럽다고? DMC도 디자인이 됩니다. 그거는 변명이 안 돼.
아, 제발 판사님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제발요, 판사님, 제발.
안 돼, 안 돼. 돌아가, 돌아가. 안 돼, 안 바꿔줘.
안 돼요.
안 바꿔줘, 돌아가.
판사님, 제발 한 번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제발, 판사님.
다음 들어오세요. 여기는 비인증자재만 쓰네.
아닙니다.
필수로 고지된 안전자재 이용을 하고 계신 거는 맞죠? 건축법 시행령에 따른 학교, 병원 등의 가연성 자재 사용 금지와 의료시설, 공동주택 등에는 주요 구조부와 지붕을 내화구조로 만들기 위해 인증자재 사용을 해야 되는 등.
인증자재 사용 안 한 게 그렇게 잘못인가요, 판사님?
아니, 그게 바로 위험 건축의 시작이에요. KS 인증도 안 받고 학교 관공서에 가연성 자재 금지된 것도 모르고 화재 안전조사 나온 것도 모르고 신경 쓰고 있는 거 맞아요?
저 진짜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 모르고 그런 거라니까요.
아니, 아이들이 뛰어노는 학교에 일반 자재를 써? 이것도 상습범 아니야? 학교에 도대체 누가 KS 안 쓰고 BS를 쓰나?
저 진짜 아니 KS가 필수인 줄 몰랐다고요. 아니 주위에서 얘기도 안 해주는데 제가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아니, 그걸 말을 해줘야 하나? 우리 미래엔 아이들이 있고 공공을 이용하는 다 사용하는 곳에 당연히 인증된 자재를 써야 한다고 생각해야지. 그걸 안 알려줬다고 알아보지도 않고, 아니 검색하면 다 나와 있는데. 자, 판결을 내릴게요.
피고인 박철수는 건축물의 안전과 기능 등에 지장을 주는 건축자재 사용으로 건축법 제52조의 3 제1항과 제106조를 위반하여 10년 이하의 징역과 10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네? 10억이요? 아, 저 그럼 어떡해요?
살인 미수로 안 한 것만 해도 고맙다고 생각해.
아, 한 번만, 한 번만.
안 돼! 돌아가! 안 돼! 판결 안 바꿔줘.